안녕하세요. 수원 신축빌라 전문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 지난 오월 장안구 조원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쓰리룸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은 넓은 전용 면적의 투룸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총 열 세대 중 대형 쓰리룸 네 세대와 오십일 제곱미터부터 오십육 제곱미터까지 쓰리룸 못지않은 넓은 전용의 다양한 투룸 구조가 여섯 세대 있습니다. 하나둘씩 주인을 찾아가고 있는 중이니 시원스러운 구조의 넓은 투룸 빌라를 찾으신다면 서둘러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사용 승인이 되어 즉시 입주 가능하고 세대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각방 온도 조절기가 있어 에너지 효율이 좋은 조원동 신축 빌라입니다. 재래시장인 조원시장과 종합운동장, 장안구청 및 홈플러스, 한일타운의 다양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고 녹지 공간으로 조원공원과 영화공원이 인근에 있습니다. 분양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 이억 구천만 원이며 대출금은 집을 구경해 보시면서 상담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안구에는 신축빌라 분양 현장이 권선구만큼 많지는 않지만 조원동, 송죽동, 영화동 등 수원 전 지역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어 원하시는 조건에 맞춤 안내해드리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수원 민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